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운대 스토리와 축구승무패 분석 채널을 운영하는 이소룡 인사 올립니다. 축구승무패 43회차가 2월되어 있어 간략하게나마 44회차를 단통으로 분석을 하여 올려드리는 것이오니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전체 마킹과 어느 구간의 이변을 잡았는지는 영상 윗부분에 나오는 저의 개인 홈페이지인에 가입을 하시고 저의 연락처인 010-2559-5703으로 연락을 주셔서 아이디랑 성함을 말씀하여 주시면 바로 등업을 하시어 분석 내용을 보실 수 있도록 조치를 하여 드릴 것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올린답니다. 앞으로 영상에는 간략하게 단통 마킹만 올려드리고요. 최종 마킹 내역과 이변 구간 정보는 저의 개인 홈페이지에서 알려드릴 것을 말씀드려봅니다. 유튜브에서는 댓글 정보 교환도 안되고 하여서 저의 홈페이지는 비밀 댓글 창도 있으니 오셔서 같이 연구 분석하여 꼭 1등에 적중하여 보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몇 글자를 남겨본답니다. 일단 단통 내역은 이렇습니다. 1번 경기 무, 2번 경기 승, 3번 경기 패, 4번 경기 무, 5번 경기 승, 6번 경기 무, 7번 경기 승, 8번 경기 패, 9번 경기 무, 10번 경기 승, 11번 경기 승, 12번 경기 승, 13번 경기 무, 14번 경기 패. 여기에서 업그레이드 되는 내용은 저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전국의 축구 승무패를 즐기시는 모든 분들 중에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분께서 대박 나시길 기원드리며 부산 해운대에서 이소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